지금 여기는 어, 북한산 그냥 산책로 중 일부분을 올라오는데 지금 뒤에 길이 보이는데 절로 갈까 말까, 내 생각엔 절로 가면은 자동차 길이 나올 것 같아서 다시 내려가서 계곡물 한번 보고 가려고 합니다. 예. 이쪽 길에는 지도가 어, 제대로 어, 확보가 안 된 상태로 올라와서 <laughs> 그냥 내려가려고요. 예. 지금 이쪽에도 이 샛길이 보이는데 어, 저는 지도 없이는 좀 불안해서 다시 내려갔다가 오늘은 계곡 있는 쪽 조금 올라갔다가 내려오려고 합니다. 네, 여기서 이제 나갑니다. 네, 자, 저 옆에 산책로가 있네요. 저쪽으로 가려고요. 여기 무슨 휴식하고 있는 무리들 있네요. 저쪽 밑으로 내려가면 되겠네요. 여기서 어, 책 모자를 하나 샀는데 어, 저거 잠깐 올라갔다고 얼굴이 빨개졌네요. <laughs> 네, 햇빛도 안 맞았는데 음, 그렇습니다. 네, 이제 물가 근처 한번 보고 가려고요.